일 차 방정식 풀듯이 k를 구할 수 있는데요. 우선 분리해 볼게요. 요렇게 루트 속에 k가 있죠? 그래서 루트 k라고 분리해내야 되고요. 루트 k를 제외하고는 모두 저쪽으로 나눠줘요. 구하는 애 혼자 놔두고 절로 나눠줘요. 자, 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이요. 이제 약분해 볼까요? 유리수끼리, 자, 무리수끼리 루트 오. 자, 이제 이를 말이에요. 루트 이 두 개의 곱으로 생각해요. 루트 이 하나 없어지죠? 그럼 남아있는 게 루트 이하고 루트 오하고 이렇게 남았네요. 루트 십이에요. 루트 k가 루트 십이니까 네, k는 십이 됩니다.